사랑하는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69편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여러분, 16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 스스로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선하시고 긍휼이 풍성한 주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귀 기울여 달라고 끊임없이 간구합니다. 이어지는 17절에서 다윗은 서둘러 구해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만큼 절박했습니다. 다윗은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웅덩이가 내 위에 덮치지 않도록 건져달라고 간곡하게 감성 어린 그러한 단어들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또한 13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반기시는 때에 응답하시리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인정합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이처럼 열정적이며 절박한 심정으로 간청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한 기다림의 마음가짐을 꼭 가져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만큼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과 지혜에 기대게 되는 순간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다리는 시간이 무의미한 것처럼 또 수많은 의심 가운데 말을 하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정확하게 맞는 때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타이밍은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너무나도 귀한 선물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요셉, 다윗의 기도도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가장 완벽한 응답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판단과 타이밍과 가장 완벽함을 믿고 우리가 기다리는 싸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